안녕하세요, 공이이사입니다. 어, 여기 밑에서 롱 잡으려고 기다렸는데 이 밑에까지 안 내려오고 그냥 꼬리 말고 올라가서 그냥 버스 보냈습니다. 네. 단타 치는 사람들은 요 정도만 먹어도 배율이 있기 때문에 일 점 오 퍼센트만 해도 한 열 배 하면 십오 퍼센트 정도 먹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거 노려야 되는데 지금 어쨌든 여기 분홍 라인에 오지 않고 그냥 올라가 버려서 보냈고요. 지금 계속 횡보 중인데 의미 있는 거는 계단식 하락이죠. 지금 딱 떨어지고 빼고 올리고 빼고 올리고, 근데 계단식으로 점점 고점과 저점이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하락 채널이 형성됐다 보시면 되고요. 이런 하락 채널 나와 있죠. 자, 그 다음 제가 예상하는 거는 이 채널의 상단 라인을 한번 찍어주고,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빠지는 게 아니고 상단 라인을 찍어주고 그 다음에 내려올 거거든요. 네, 지금 그렇게 보여서 롱 자리를 보고 있는데, 방금 만약에 채널 하단까지 내려가 주면 조금, 어, 좀 롱 타가지고 저기 상단까지 노려볼 수 있겠는데, 지금 일단 거기를 통과하지 않은 상태로 반등을 줬기 때문에, 그쵸? 지금 여기서 근데 이게 상승 파동은 아니에요. 그죠? 이, 이런 건 상승 파동이 아니에요. 뭐 꼬꾸라지는 건데, 제가 만약에 잠을 안 자고 있으면 여기서 받아볼 거거든요. 잠을 안 자고 있으면. 근데 만약에 제가 잘 때쯤에 만약에 꼬꾸라지면 저는 그냥 잘 때 될 수 있으면 포지션을 안 잡아놓는 편이라서 그냥 잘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떨어지면 여기 이제 포지션 잡아놓고 손절가 걸고 잘 수는 있어요. 올라가면 여기쯤에 익절가 걸어놓고 잘 수는 있는데, 어, 그거는 차트 나오는 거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거래량이 줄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거래량 줄고 있죠. 가격이 지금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유지되고 있거든요. 만약에 특이한 거래량이 터져서 올려주지 않으면 그냥 이대로 빼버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수렴은 다 끝났고 양봉이냐 음봉이냐, 거래량이 양봉 쪽으로 터지냐 음봉 쪽으로 터지냐가 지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여주고요. 좀, 좀 더 길게 보면 결국 이 계단식 하락의 끝은 계단을 깨는 거예요. 이렇게요. 깨면 이 빠진 만큼 빠진다고 기본적인 생각이거든요. 여기는 그냥 당연히 패스할 거고, 다음 채널이 여기잖아요. 아마 여기 기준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롱을 진짜 확실한 자리가 아니면 잡기 애매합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이제 롱 고점과 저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잖아요. 채널이 하나씩 계속 내려가고 있잖아요. 위에서 아래로. 그래가지고 아직 뭐 쉽게 예측할 수 있는 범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떨어져 떨고 반등 나오고 그 다음 떨구면 아, 이 채널 깨겠죠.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짧게 그냥 찍고 마무리하고요. 지금 여기서 다시 내려와 줄지 그냥 올라갈지가 판단이 안 서는 구간이고, 며칠째 그랬지만 계속 이겁니다. 횡보. 예, 어저께도 떨어지고 나서 횡보. 그쵸? 대신 점점 채널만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횡보할 수도 있죠. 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 횡보하고 반등도 안 나오잖아요. 그럼 그땐 진짜 이거 봐야 됩니다. 이제 점점 이게 힘이 없어지니까. 예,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숏 잡는 게 유리해 보이고요. 롱은 잘 봐가면서 꼬리에서 잘 거래량 가끔 터진 데서 잡으면 될 것 같고. 네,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어, 오늘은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으니까 특이사항이 나오거나 아니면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